안녕하세요. 법학박사 법무사 전문위원 김철중입니다. 어, 오늘 대법원에서 대법관님, 판사님, 부장판사님, 뭐 유명 교수님들, 변호사, 법무사들, 어, 한국민사집행법학회 행사가 있어가지고 여기 제 연구실에서 이제 오 번 출구 쪽에 이제 법무사 사무실이 있고, 요거는 이제 연구실입니다. 그 교대역 십삼 번 출구 여기 오면 이제 그 서울법학과 부동산 연구실부터 해서 여기 이제 제가 그 어, 법학과 부동산을 연구하는 곳이고, 여기서 이제 출발해서 여기 교대역이기 때문에 서초역까지 가는, 걸어가면 한 십 분, 십오 분 됩니다. 그동안에 제가, 어, 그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좋은 정보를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음, 오늘은 이제 주제는, 어, 방금도 쇼츠를 찍었는데, 그 소장, 답변서, 준비서면, 어, 그 상고장, 항, 그 항소장, 상고이유서, 항소이유서, 고소장, 어, 민사, 형사, 행정소송에 대해서 두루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물론 제가, 어, 수년 동안, 어, 지금 만 이천 개를 넘어 올렸는데, 물론 생활에 관한 것도 올리고 법도 올리지만, 어, 모든 법에 대한 거를 한 두세 번 이상 올렸, 올렸습니다. 어, 도움 받으시기 바라고요. 우리가 이제 억울한 일을 당하면 이제 내용증명이든 뭐 인간적으로 해결해 보려고 하다가 해결이 안 되니까 그 소송을 하잖아요. 어차피 뭐 못 준다, 배째라 하는 거는 법을 해야 하잖아요. 원시사회처럼 우리가 주먹으로 해결할 수는 없잖아요. 똑같은 거면 형사범죄자가 되니까. 어, 그때 이제 어, 소송도 이거를 민사로 할 건지 형사로 할 건지 행정소송부터 해서 소송이 되게 많아요. 그 예를 들어 이제 민사소송을 한다, 아니면 같이 해도 되고 그 형사하고요. 모든 법률적인 사실관계 딱 문제가 되면, 어, 헌법적인 요소, 형사적인 요소, 민사적인 게 다 연관이 돼요. 다 두루두루 검토를 해줘야 돼요. 어, 단순한 게 아니걸랑요. 그러니까 만약에 병행해도 되고, 음, 형사고소하면서 민사해도 되고, 아니면 그 사안에 따라서는 이거를, 어, 한쪽 하면 오래 걸리고 이럴 것 같으면 만약에 돈을 못 받아서 사기죄로 고소도 하고 민사도 하고 하면 이게 이제 민사에서는 형사 결과 나올 때 보자 이런 식으로 있고, 불법행위 그거를 입증하기 위해서 그 소송에도 만약에 가면, 어, 민사로 가면 이행에서 형성에서 확인서에 따라서 또 많아요. 이행에서만 해도 수천가지가 넘어요. 이 토, 저 서명칭이 그거에 따라서 이게 만약에 민법 칠백오십 조 불법행위에 대한 손해배상청구이다. 그러면 고의과실, 어, 인과관계, 손해사 이런 거 하고 또 고의과실을 입증, 원래 소송은 내가 주장하는 사람이 입증해야 돼. 형사소송은 억울하면 그 의심스러울 땐 피고인이 이기를 하는데 좀 달라요. 입증을 수사기관 검사님이 하시잖아요. 경, 경찰 수사관님하고. 근데 이제 민사는 내가 주장하는 사람이 근거를 제시해야 돼, 증거를. 그래서 소송하기 전에 내용증명을 증거를 만들기도 하고, 뭐 미변조한다는 게 아니고 뭐 차용증이든 뭐 애매하고 없으면 그 내용증명을 써가지고 나중에 소송에서 유리하게 올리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아니면 아까 불법행위 얘기했지만 이게 부당이 들어가 가지고 어 불법의 뭐야, 민법 칠백사십일 조 이러면 이 부당하고 이득을 잘 입증해 가지고 하는 경우 이기는 경우도 있고, 이게 뭐 주의적 청구, 예비적 청구를 해가지고 따로 하는 것도 이 전략마다 다 달라요. 어, 제, 제 유튜브 보셨으면 알겠지만 최근에도 그 일 심, 이 심 큰 사건 유명한 법무법인끼리 싸워가지고 진 사건을 자포자기하는 마음으로 저한테 그 상고장 의뢰해갖고 상고이유서를 <coughs> 잘 써가지고 파기환송까지도 시켰어요. 어, 옛날에 판례도 많이 바꿔보고요. 저는 이제 공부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단순 서면을 거의 논문 수준 이상으로 써요. 막 진짜 그 다, 그리고 소, 소송을 하다 뭐 단순히 뭐 오면서 손님 얘기한 거 <laughs> 심판서 수준으로 쓰는 게 아니고, 이거를 내가 쓰면 저쪽에서 어떻게 반박하고 또 재반박하고 이거를 바둑의 수처럼 쫙 해가지고 어, 시작을 해요. 그리고 막 증거나 그 주장하는 거를 처음에 소장이나 아니면 고소장에 다 쓰면 안 돼요. 고소장도 상대방이 열람하게 돼 그냥 열람은 청구할 수 있는 권한이 있어가지고 해가지고 보고 참 너무 자세히 써버리면 얘가 도망길을 다 가르쳐 주는 거예요. 그래서 간단하게 쓰고 나중에 뭐 보충서를 쓴다는 그 자세히 다 있고, 소, 소송도 어, 피고한테 보내주잖아요. 법원에서 가면 거기에 따라서 다 이렇게 방어를 하거든요. 그래서 어, 요령이 필요하고 전략이 필요해. 단순한 게 아니고, 그리고 비용도 그렇게 많이 드는 것도 아닌데 뭐 자기가 하다 보면 어, 인터넷에 이런 거 보고 하다가 우리 저도 지금 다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은 제한도 있고 뭐 저 영업 비밀이고 기술이기 때문에 그거를 혼자 하면 되게 스트레스 받아요. 우리도 집 사고 이러면 내가 맨날 하는 게 등기 소송 이런 걸 하지만 멀리 있고 시간 아깝기 때문에 다른 법무 그 거래하는 그쪽에 가까운 사람 의, 의뢰를 하지. 내가 몰라도 그 만약에 부동산을 하면 부동산에 가까운 사람이 의뢰를 하지. 내가 하지 않아요. 그 시간에 다른 일을 손님들도 오지.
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일을 무한대로 많이 받지 않고 어, 소수의 사건, 비용도 저렴하지만 소수의 사건, 그렇다고 막 싸구려를 하고 무료 상담하고 이러진 않아요. 그 사, 상담비도 아낄 정도면 안 해요. 그런 사람하고는 정말 진짜 어려운 사람이면 하지만 다 민사, 형사, 다른 법무사, 변호사 돌아다니다가 돈도 많이 들고 해결도 못하면서 오면서 그냥 상담비 공짜에 그냥 싸, 싸구려를 해, 해달라는 사람이 되게 많아요. 일을 엄청나게 노, 노력을 하고 막 서류는 산더미처럼 보내고, 저는 서, 서류를 어릴 때부터 책을 가난하지만 엄청 산골에 살지만 어, 책을 많이 보고 속독을 해야지 이게 아무리 많은 서류도 금방 봐요. 요즘 뭐 에이아이도 한다고 하는데 사람 그 논문에 이런 걸 못 끌고 와요. 아직까지 우리나라는, 아니, 저, 아니 전 세계적으로 그 챗지피티나 뭐 퍼플렉스 이런 게, 그래서 시중에 떠돌고 있는 인터넷 그런 거 쓰레기 같은 것만 끌고 오기 때문에 내용도 부정확하고 사람 머리를 따라올 수는 없어요. 물론 그 시간적으로는 그걸 빨리 하는데 오류도 많고, 저는 그거 이상으로 빨리 봐요. 서류를 빨리 보고 손님들 서류를 딱 보내면 어, 상담하러 사무실로 오는 동안에 저는 이 초안까지 써봐요. 내가 물론 안 오면 내 손해잖아요. 근데 내가 공부했다 쳐요. 써보고 이게 어, 써지는 거는 일을 수임하고 어, 잘 안 되는 거는 어차피 봐도 안 되는 거를 안 받아요. 그리고 그리고 이제 소송 이렇게 하면 내가 어, 소장을 제기하면 송달리 인지 내야 돼요. 그 공격하는 사람이 일 심에서 내가 공격했고 냈는데 이겼는데 만약에 피고 항소하면 피고 항소하는 사람이 송달 인지를 내요. 어, 그리고 어, 인지는 일 점 오 배예요. 그 올라갈수록 더 비싸요. 그리고 일부 청구란 것도 있는데 옛날에 그 삼성의 이건희 회장 형제가 이거 싸움 있잖아요. 그거 나왔을 때 막 천억, 이천억 하면 인지가 엄청 비싸니까 일부 청구하면 돼요. 그 결론 이해나 내용이 목차에 일부 청구해갖고 내가 이거 원래 청구하는 금액은 원래 어 한 이십억인데 어 지금 그냥 일억만 임시로 처분하고 추가 청구하든지 아니 청구 취지를 바꾼다든지 별서를 제기한다고 이렇게 써야 돼요. 안 그러고 나중에 이겼는데 다시 추가 청구하면 안 받아줘요. 그게 이제 일부 청구 명시서라 그래. 대부분 판례가 있어요. 명시를 했을 때. 저 벌써 다 왔어요. 저기가 서초역이에요. 서초역 벌써 오고 여기 한 오 분, 그리고 사무실은 금방 가까이 여기 오고, 또 여기가 저쪽이 이제 중앙지방법원하고 서울고등법원, 저쪽에 중앙지방검찰청 뭐 다 여기 서초동 연결돼서 여기가 제가 법무사를 이천십일 년에 차석으로 붙었으니까 오래됐죠. 여기 그, 그 전에도 이제 공부할 때 법무법인이나 이런데 그 법리적인 검토는 하고 알바로 그렇게 했었거든요. 오래됐죠. 법, 오십 대 중반까지 법 공부를 한 거니까 엄청 오래돼요. 지금도 법학 박사의 그 겸임 교수지만 지금도 연구하는 거예요. 지금도 연구실에서 계속하고, 저는 일 년 삼백육십 일 연구실에서 연구하거나 법무사 사무실에서 일해요. 그, 근데 이렇게 오늘같이 유명 학회도 참석하고 새로운 판례나 새로운 그 주장이나 이런 거를, 그리고 옛날 판례라도 이렇게 개선 방향이나 입법안 이렇게 제시하면 여기서 입법이 나중에 국회에서 떼고 하거든요. 그러면 우리는 일 년, 이 년 먼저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준비도 먼저 하고, 그러면 손님한테 그 도움을 많이 줄 수 있어요. 그 단순히 저 막 술 먹고 영업하고 돌아다니다 보면, 저는 술, 술, 담배를 안 하는데 옛날에는 좋아했는데 그 시간 다 뺏기고, 저도 다 해봤어요. 술, 술로 영업하고 접대도 해보고 했는데 이, 그, 그 시간 다 잡아먹고 바뀌는지도 모르는 사람들 많아요. 판례나 이런 게. 그건 위험하죠. 법 바뀌고 이런 거. 내가 실력 있으면 손님이 저절로 옵니다. 내가 영업하지 않더라도. 제가 느낀 거예요. 한 십 년 넘어 지나니까 그걸 느꼈어요. 지금 한 십오 년 됐는데, 십오 년, 육 년 됐죠. 벌써 이천십일 년. 그러니까 아, 저기 저 저기가 대검찰청이에요. 저기 서울중앙지방검찰청하고 고등검찰청이고, 저기 대법원이에요. 저기 십육 층 대회의실에서 하고 중간중간 제가 좀 사진도 찍고 그 영상도 올려드릴게요. 그리고 저게 행, 법원 행정처 대법, 저걸 다 대법원이라고 하지만 여러분들이 어, 항소할, 아, 상고하면 삼심에 어, 전국에 있는 이심 법원에서 절로 보내걸랑 하면 소송기록 접수통지서 사건 번호 받았으니까 야 억울하면 이유 내봐, 이십 일 내에 내야 되걸랑요. 그러면 내는 데는 저기 저기 상고장 자체는 자, 본인들이 여러분들이 이심에서 다 판결 받은 거기다 내지만 그 서류를 다 보내주걸랑요. 이유서하고 사건 번호 접수 받으면 이십 일 내에 이유서 내라고 보내갖고 내가 내는 곳은 저기 법원행정처에 가가지고 다 계단에서 내 유튜브 보면 나와요. 거기 올라가고 일 층에 여기 대통령 떴을 때나 이럴 때 그 막 육십 년 뭐 작년에 그 호텔에서 교수회 할 때도 대통령 왔을 때 막 이렇게 영화에서 보는 것처럼 검색하잖아요. 엄청 살벌한 저도 다 검사해요. 예, 혹시 흉기나 이런 거. 요즘 일반 법원에서는 옛날에 오물이나 칼 같은 거 가져갈까 봐 그거 검색했는데 그렇게 빡세게는 안 하잖아요. 근데 여기 대법원하고 뭐 브이아이피 떴을 때는 어 빡세게 해요. 막 그 막 엄청 거기 좀 예민한 부위도 막 이렇게 샥샥 뭐냐고 깜짝 놀랐어요. 근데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 뭐 이, 이, 보통은 다 정상적인 사람이지만 이상한 사람이 있어요. 저는 그 몸이 불편한 사람은 알았어도 영의 세계가 좀 이상한, 정신 이상 이런 걸 몰랐는데 이 법무사 일을 오래 하다 보니까 아 별의별 사람 다 있더라고요. 그, 그 한 번 시달리면 일 년 이렇게 시달리고 이상하면 그거를 캐치 못하고 계속 도와주다 보면 어 내가 말라 죽어요. 그, 그런 거를 어 이제 한 십오 년째 하니까 조금 이제 구분이 가갖고 아 돈 안 벌어도 좋으니까 그 안 해요. 또 그 아예 상담도 안 하고 그, 이, 이상한 사람도 있어요. 또 보면 어 아 그리고 또 한도에서 들어줄 수도 이미 법적으로는 다 끝나고 할매 할아버지들 막 얼마나 한이 되면 법원에 막 그 서류 막 가방 막 잔뜩 치고 맨날 법원에 와가지고 민원 제기하고. 근데 우리가 들어보면 처음에는 막 도와주고 싶어서 많이 했는데 법적으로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끝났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대부분이고. 하, 그렇습니다. 음. 날씨 참 좋네요. 보이시죠? 다 왔어요. 여기가 대부분이에요. 여기가 대부분이고 그 그리고 이제 형사도 내가 이제 검경 수사권 조정돼 가지고 이제는 어 경찰 수사관님들이 그 수사의 종결권도 가지고 수사를 대충 할 수가 없어요. 옛날에는 어느 정도 억울하다고만 하고 검찰로 이송하면 검찰에 또 재수사를 하잖아요. 근데 지금은 경찰에서 매듭을 지어야 되기 때문에 고소장도 다 경, 경찰에 하게 돼 있고, 물론 검찰에는 뭐 오억 이상의 재산범죄, 사기, 횡령 이런 걸 할, 넣을 수 있는데 다시 경찰로 보내고 어차피 경찰이에요. 수사지휘하고. 그래가지고 이, 이거를 그, 아, 저기 학교에 가시는 근데 이제 소리가 같이 하니까 그거를 음, 어, 어디까지 했죠? 어, 그래서 이 그 고소장부터 잘 써야 돼요. 막 다 받아주는 것도 아니에요. 잘 맞게 하고, 어, 고소장 쓴 다음에 무혐의 나오면 경찰 불송치 결정에 대한 이의 신청, 그 다음에 검찰하고 재정 신청까지 쭉 있어요. 그런 거를 대충대충 공부하면 안 되고 그 법리적으로 어, 잘 그 해야 돼요. 어, 제가 요, 요 이제 더 가면 조심해서 촬영해야 되걸요. 그리고 요 사진도 찍고 해야 돼서 여기서 요 정도로 할게요. 의뢰 주시면 제가 죽을 힘을 다해서 다 도와드립니다. 이상입니다.